키치조지에 왔습니다. 요즘 인기라는 숯불 함박스테이크를 먹어보기 위해서요. 히키니쿠토 코메입니다. 이곳은 줄 서서 입장권을 받아야 합니다. 가게 오픈 시간은 오전 11시, 입장권을 나눠주는 시간은 오전 9시부터입니다. 보통 오전 8시부터 줄을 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순서가 오면 이름과 인원수 그리고 가능한 시간대 중 하나를 고릅니다.
2人です。
はい、一番早くて11時5分でのご案内です。
それでお願いします。
はい、当店のご来店初めてですか？
はい。
はい、お名前様お伺いします。
です。
そしたら同じお時間帯に様いらっしゃいますので、下のお名前をお伺いしてもいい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したら11時5分お戻りのお時間です。必ずこちら両面で11時5分ぴったりでお戻り。
11 時5 分ですね。
はい、お待ちしております。
외국인 성을 잘 못 알아들을까봐 일본인 친구 성을 말했는데요. 근데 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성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 이름도 알려달라고 해서 저만 full name을 적었어요. 냄새 때문에 아무래도 저녁 타임이 인기가 많아서인지 저희가 원했던 오픈 시간에 예약이 가능했습니다.
캔슬이라고 적혀 있어요.
실내는 사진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좁더라고요. 들어와서 왼쪽 편에 있는 자판기에서 주문을 합니다. 식사는 정식 메뉴 하나고요. 나머지는 고기 추가나 사이드 메뉴 그리고 음료 메뉴가 있었어요. 고기를 구워주는 숯불이 두 곳 있는데 그곳을 중심으로 반원 모양의 테이블이 두 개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서 불쇼 퍼포먼스와 함께 고기를 구워줍니다. 그리고 날달걀이 이렇게 가게 가운데에 있어요. 서랍에 양념이나 향신료 등에 관한 설명과 접시나 젓가락 등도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냄새와 공기 중에 떠다니는 기름이 엄청나더라고요. 할 수 없이 카메라는 가방에 넣고 휴대폰으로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곁들이는 양념이나 향신료를 먹을 만큼 덜어줍니다. 미리 얘기하자면 욕심내지 않고 조금만 덜어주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고기 간이 세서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요.
고추 오일 절임?
감사합니다.
눈이 엄청 맵네요.
장난 아니죠.
정식을 주문하면 고기를 세 덩어리까지 먹을 수 있는데 몇 개 먹을 건지 의미 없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laughs> 당연히 3개겠지요?
失礼いたします。本日のご飯が京都丹波産のコシヒカリを使ってます。ご飯は何杯でもおかわりできますので、お気軽にお申し付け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가게 이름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곳은 쌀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항상 새로운 쌀을 테스트하고 자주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떤 쌀로 밥을 지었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줍니다. 이렇게 테이블 앞부분에 개인용 화로가 있는데 저기에 다 된 고기를 순서대로 올려줍니다.
そうですね、当店のハンバーグなんですが、下味の方がしっかりとついてますので、最初の一口目だけ薬味を使わずに直接ガブッとかぶりついてみてください。ちょっと熱いかもしれませんが、ジューシーさが分かりやすいと思いますので、お試しください。ゆっくりどうぞ。
이게 맛이 강하기 때문에 처음에 아무것도
직원의 추천대로 그냥 고기만 먹어봅니다. 와, 진짜 맛이 강렬합니다. 숯불의 향과 진한 고기 맛이 육즙과 함께 입안에 들어오는데 이제까지 먹었던 함박스테이크는 소스 맛이 강했다면 이건 정말 고기 맛이 강하게 느껴지는 색다른 함박스테이크였어요.
失礼いたします。自家製ポン酢と鬼おろしをお持ちいたしました。
下味の方がしっかりとついてますので、最初の一口目だけ
鬼おろしと自家製ポン酢をお持ちしました。鬼おろしは大根おろしを粗く削ったものとなっております。今お渡ししましたポン酢か、あるいは卓上のお醤油でかけていただくと美味しいので、ぜひお試しください。失礼します。
고슬고슬 단맛이 나는 밥에 간이 잘 배어있는 고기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응.
하지만 또 소스나 향신료를 곁들여 먹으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서 그것도 좋았어요. 이렇게 개인화로에서 들어올릴 때 살짝만 잡아도 육즙이 흘러나올 정도라 단단한 식감의 함박스테이크는 아니었어요. 일본 고추 안 매울 거라고 <laughs> 얕봤다가 큰 코 다쳤습니다. 맵더라고요. 마지막 고기는 달걀을 깨서 일본식 계란밥으로 먹어봅니다. 비주얼도 <laughs> 그렇지만 저는 굳이 추천은 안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달걀 후라이였다면 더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날달걀 빼고는 다 만족했습니다.